안녕하세요. 중단기 대표 강사 남미숙입니다. 오늘은 이천십오 년 십일월 사 급 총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이번에도 또 적중했죠. 지난번 총평 때 바자, 빼자 비교문은 요즘에 추세이다. 시험에 꼭꼭꼭꼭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또 세 개가 다 나왔네요. 그럼 우리 같이 한번 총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듣기는 중상이었는데요. 일 부분이 조금 어려웠고 이, 삼 부분은 중중 정도 되었습니다. 독해 부분 같은 경우에는요. 이 부분이 조금 어려웠고요. 쓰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평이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듣기가 어땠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까요? 일 부분 단문 듣고 다 고르기였는데요. 지문 내용이 어땠다? 평이했다. 근데 보기 내용 해석이 조금 어려웠다. 그래서 感到抱歉 미안함을 느끼다. 이게 조금 어려울 수 있었고요. 抱歉 미안하다고 예, 느끼다. 道歉 미안하다고 말하다. 이 부분이 조금 헷갈리실 수 있었고요. 다음 이는 容易 할 때 이자죠. 한 글자로 이렇게 써 있었기 때문에 사 급 학생들이 조금 힘들 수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요. 듣기 지문 내용이 어렵지 않았고요. 보기가 짧아서 해석이 쉬웠습니다. 일 부분을 제외하고 이, 삼 부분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다. 그러면 여기서 꼭 우리가 봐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 来得及,来不及인데요. 요즘 시험에 자주 나오고 있는 단어입니다. 시간에 될 수 있다 그러면 来得及, 시간에 될 수 없다 그러면 어떡하죠? 来不及. 시험이 두 달, 한 달 남았어요. 선생님 저 이 시험에 합격할 수 있을까요? 시간에 될 수 있을까요? 그러면 어떡하죠? 来得及. 하루 남았는데 저보고 오십 점 올려달라 그러면 어, 来不及라고 할 수가 있겠죠. 삼 부분은요. 일상생활 관련 주제가 예, 높아졌고요. 설명문의 비중은 조금 낮아졌습니다. 예, 举办生日晚会, 举办을 이용한 단어들이 자주 나오고 있으니까요. 举办 뒤에 이렇게 晚会라든가 什么什么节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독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독해 난이도는 평이했는데 이 부분만 조금 어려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 出生在, 在 뒤에 뭐가 많이 나온다고요? 장소. 그 다음에요. 뭐뭐 하지 마세요. 그렇다죠? 千万别 한 단어로 같이 외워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절대 먹지 마. 그렇다죠? 千万别吃. 제가 아주 자주 듣는 말이에요. 절대 먹지 마. 어떡하죠? 千万别吃. 선생님이 새벽 한 시에 먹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식구들이 제발 좀 먹지 마 이래요. 千万别吃. 되셨나요? 음.
이 부분이 조금 어려웠었죠. 난이도가 조금 어려웠었다. 접속사 구문이 적어서 예, 조금 풀기가 힘드셨습니다. 문장별 길이가 대체적으로 길었고요. 원래 접속사를 이용해서 풀거나 아니면 의미 파악을 해서 풀어야 되는데 의미 파악을 해서 풀 때는 해석 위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더 걸린다. 그래서 조금 어려운 감을 느낄 수 있었다. 예, 삼 부분은요. 보기가 짝꿍 단어 위주로 출제가 되어서 예, 조금 해석의 어려움이 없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따페 위주로 공부를 해놓으시면요. 빨리빨리 빨리빨리 해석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经验丰富, 경험이 풍부하다. 养成习惯, 습관을 양성하다. 积累知识, 지식을 쌓다. 이런 단어들이 출제가 되었는데요. 이 단어는 오, 육 급까지도 끌고 가는 단어니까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쓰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쓰기에서 선생님이 적중을 했죠. 예, 그래서 바자, 빼자. 뭐가 많이 나온다? 바자, 빼자. 비교문이 많이 나온다. 난이도는 평이했다. 네, 이 부분은요. 한 줄로 문장 쓰기인데요. 출제 빈도가 높은 단어들이 파, 장, 청, 우리 장, 청이 자주 나오고 있고요. 제시어로. 그 다음에요. 暖和, 예, 따뜻하다. 이게 제시어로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일 년 시험에 여러 차례 나오는 단어들이니까요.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때 점수를 높이는 방법은요. 이렇게 짝꿍으로 쓸 수 있는 단어들을 같이 외워주시면 더욱 좋다. 파, 장, 청, 바를 썼을 때 점수가 더 올라가겠죠. 그 다음에 暖和 하나 쓰는 것보다 정도 부사를 써서 수식해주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바자, 빼자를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딱 보는 순간 느껴지는 단어 뭐가 있을까요? 예, 우리 바자가 있죠. 바자로도 나올 수 있고 지앙으로도 나올 수 있습니다. 같은 뜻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배열할 수가 있을까요? 우선 주인공이 나와야죠. 他竟然把银行卡的密码给忘记了 라고 우리 이렇게 배열을 하셨어야 되는데요. 해석이 어떤 뜻이었죠? 그녀는 뜻밖에도 은행 카드의 비밀번호를 잊어버렸다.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리실 수 있었던 거는 주어, 바, 목적어, 동사, 기타 성분이 원래 기본 구문인데요. 이번에 뭐가 나왔다라는 거? 给가 나왔다라는 거. 给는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도 많이 강조했죠. 얘는 별로 쓸데리 없는 단어다. 그냥 강조하기 위해 쓴 단어다. 근데 안 가르쳐드리면 여러분들이 해석할 때 무리가 생기기 때문에 우리 이것도 같이 추가적으로 외워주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给가 강조였다는 거. 여기서 바자문 다시 한번 읊어볼까요? 주어, 바, 목적어, 동사, 기타 성분.
예, 이번 시험의 특징은 给를 넣었다라는 거. 背자문 같이 보도록 할게요. 바자 背자는 시험에 자주 나오니까요. 딱 보는 순간 뭐가 보였어야 된다? 背가 보였어야 되고요. 예, 이렇게 나열을 하실 수 있어야 됐습니다. 电子词典的说明书被弟弟弄丢了. 예, 요 구문은 자주 나오는 구문이죠. 예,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전자사전의 설명서는 남동생이 어떻게 했다? 丢了,弄丢了, 잃어버렸다. 예. 그러면 우리 같이 볼게요. 주어, 被, 그 다음 목적어 동사, 기타 성분. 여기서 중요한 건요. 被자 뒤가 뭐라고요, 여러분? 가해자. 被자 뒤가 뭐다? 가해자. 그래서 弟弟가 잃어버린 거죠. 예, 弟弟에 의해서 잃어버렸다. 예, 이렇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바자, 背자는요. 궁금하시면 다시 한번 돌려보시기 바랍니다. 꼭 알고 가셔야 돼요. 오 급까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그럼 전체적으로 우리 어떤 시험 출제 경향이었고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냥 参加 시합하다 이 단어 하나보다는 参加比赛 시합에 우리 참가하다 이런 걸로 같이 외워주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짝꿍 단어 위주로 학습해서 단어량을 많이 넓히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시험에 자주 나오는 구문들은 어떻게 한다고? 알아두자. 바자, 背자, 비자문은 꼭 확실하게 알자. 플러스로 형용사 술어문, 정도 보어 구문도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알아두자. 예. 그 다음에요. 기출문제가 요즘에 돌고 도는 게 특징이거든요. 이천십 년도 문제도 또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예전 기출문제도 우리 소홀히 하지 말자. 선택과 집중으로 공부하시면요. 짧은 시간 안에 좋은 성적을 올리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해가 안 되시면 다시 한번 총평 보시고요. 우리 십이월 시험에도 잘 대비하시기 바랍니다.